안녕하세요. 인터넷 끝판왕입니다. 드디어 7월 10일 밤 10시 언팩 행사에서 삼성의 역대급 핸드폰이라고 말할 수 있는 갤럭시 Z 폴드 플립6의 스펙이 공개되었는데요. 인터넷 끝판왕에서 스펙 정리 빠르게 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번에도 엄청난 혜택이 기다리고 있는 인터넷 끝판왕 사전예약 신청 방법은 하단 더보기란 링크 또는 1555-3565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갤럭시 Z 폴드 6의 용량은 256기가, 512기가, 1테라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출고가는 256기가가 222만 9,700원, 512기가는 238만 8,100원으로 전작인 폴드5에 비해 약 13만원 정도 비싸지긴 했지만 무게가 253g에서 239g으로 14g이나 줄었고 펼쳤을 때 두께는 6.1mm에서 5.6mm로 접힌 상태는 13.4mm에서 12.1mm로 무려 1.3mm나 줄었습니다. 화면 크기도 조금의 변화가 생겼는데요. 커버 스크린은 6.2인치에서 6.3인치로 0.1인치가 커지면서 조금 더 바 형태로 변경이 되었고 메인 스크린은 7.6인치로 전작과 동일하지만 베젤의 크기를 줄이면서 체감상 조금 더 커진 화면의 느낌을 주는데요. 배터리 용량은 4400mAh와 똑같지만 비디오 재생시간은 2시간, 오디오 재생시간은 4시간 더 늘었고 램은 12기가, AP 칩셋은 전작보다 좋아진 갤럭시용 스냅드래곤 8 3세대 모바일 플랫폼을 탑재했습니다. 1.6배 더 좋아진 베이퍼 챔버와 최대 밝기 또한 1750니트에서 2600니트로 좋아지면서 생생한 그래픽을 제공해주는 레이 트레이싱으로 더 오랜 시간 안정적인 성능으로 게임을 할 수 있게 해준답니다. 후면 카메라 성능은 초광각 1200만, 광각 5000만, 망원 1000만 화소, 전면 카메라는 1000만 화소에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는 400만 화소, 아쉽게도 전체적인 카메라 스펙은 폴드5와 똑같긴 하네요. 외관 재질은 강화된 아머 알루미늄 프레임과 코닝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2를 적용하면서 더욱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한다고 하네요. 색상은 실버 섀도우, 핑크, 네이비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폴드 시리즈에서는 처음으로 핑크 색상이 나왔는데요. 아재폰으로 불리던 폴드가 여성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게 느껴지는데요. 갤럭시 Z 플립6의 용량은 256기가, 512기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출고가는 256기가가 148만 5천원, 512기가는 164만 3,400원, 플립6도 마찬가지로 전작에 비해 9만원 정도 비싸지긴 했네요. 무게는 187g이고 펼쳤을 때 두께는 6.9mm로 플립5와 동일한데요. 하지만 접었을 때 두께가 15.1mm에서 14.9mm로 0.2mm 줄어들었습니다. 화면 크기는 커버 스크린 3.4인치, 메인 스크린은 6.7인치로 변화된 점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배터리 용량은 3700에서 4000으로 300mAh가 늘었고 배터리 용량이 증가한 만큼 비디오 재생시간은 3시간, 오디오 재생시간은 와 9시간이나 늘었는데요? 램 12기가, AP 칩셋은 폴드6와 똑같이 퀄컴의 갤럭시용 스냅드래곤 8 3세대 모바일 플랫폼을 탑재했고, 그리고 이번에 플립 시리즈 최초로 베이퍼 챔버가 탑재되면서 핸드폰의 발열을 잡기 위해 공들인 게 보여지는데요. 최대 밝기 또한 1750니트에서 2600니트로 더 좋아졌는데 후면 카메라의 성능은 광각 5000만, 초광각 1200만 화소, 전면 카메라는 전면 1000만 화소로 카메라 스펙도 전작이랑 동일하네요. 하지만 새로운 카메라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그건 뒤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외관 재질은 폴드6와 동일하게 강화된 아마 알루미늄 프레임과 코닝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2를 적용했고 플립6 색상은 블루, 옐로우, 민트, 실버 섀도우 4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민트랑 옐로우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이제 스펙을 알아봤으니 폴드 플립6에 새롭게 추가된 AI 기능들도 알아볼까요? 첫 번째, Circle to Search. SNS나 유튜브를 시청하던 중에 어? 이게 뭐지? 했을 때 홈 화면을 길게 누르고 궁금했던 부분에 동그라미를 그리면 내가 따로 검색해서 찾지 않아도 구글에서 알아서 찾아줍니다. 두 번째, Flex Cam. Flex Cam 기능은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한테 진짜 유용한 기능인데요. 핸드폰 세팅을 하고 포즈를 딱 취하면 자동으로 줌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사진 촬영을 해줍니다. 그리고 포토 어시스트 기능을 이용해서 불필요한 부분을 삭제하면 이보다 더 완벽한 사진을 찍을 수 있을까요? 세 번째, Flex Window. Flex Window를 이용하면 더욱더 다양한 AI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실시간 통역 같은 경우에는 폴더블의 듀얼 스크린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번역된 텍스트를 메인 스크린과 커버 스크린에 각각 동시에 보면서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챗 어시스트를 활용하는 방법도 굉장히 편리해졌는데요. 회의 중 급하게 답장을 해야 하는 경우 있으시잖아요. 그럴 때 답장 추천 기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최근 상대방과 주고받은 메시지를 분석해 맞춤형 답장을 추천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쓸 것 같네요. 네 번째, 노트 어시스트. 갑자기 팍 하고 참신한 아이디어가 생각났을 때 막 날려서 글씨 쓸 때 있잖아요. 아무리 개떡같이 필기해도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완벽한 포맷으로 만들어주고, 녹음 파일 같은 경우에도 터치 한 번으로 간단하게 요점 정리까지 알아서 해주니까 너무 편하겠죠? 역시 삼성의 역대급 핸드폰이라 그런지 스펙이랑 기능들이 진짜 엄청 많은데요. 최신폰인 갤럭시 Z 폴드 플립6 누구보다 좋은 혜택으로 빠르게 쓰고 싶지 않으세요? 인터넷 끝판왕에서 사전 예약 신청하시면 제조사 사은품은 물론 인끝만의 특별한 혜택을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전 예약 신청 방법은 하단 더보기란 링크나 1555-3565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국내 최대 현금 사은품, 타사보다 지원금 적으면 120% 10% 보상, 당일 개통, 전액 현금, 당일 지급, 타사 비교 환영!